안녕하세요. 솔트수학 이번 시간에는 2차 부등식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2차 부등식은 뭔지? 자, 2차 부등식 풀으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모양을 알아야겠죠. 2차 부등식은 이런 식으로 2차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된 부등식을 우리는 2차 부등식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기울기가 양수인 2차 함수 한번 그려볼까요? 아래로 볼록이 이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와요. 알파랑 베타 중에서 베타가 더 크대. 자, 베타가 더 큰 쪽에 이런 식으로 있겠죠. 알파가 더 작고. 2차 함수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그려놨을 때 항상 0보다 큰 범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어딜까요, 여러분? 여기죠. 0보다 큰 범위. 그래서 뭐라고 쓴다? x값이 알파보다 작고 또 베타보다 큰 범위다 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반대로 만약에 요 2차 함수가 0보다 작은 범위, 그럼 여러분 어딜까? 여기죠. 답을 쓸 때 뭐라고 쓴다? 알파랑 베타 그 사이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방금 얘기한 거는 두 근 알파랑 베타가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근이 없어. 판별식이 0이거나 아니면 인수분해가 안 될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그래프 자체를 먼저 그려주셔야 돼요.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알파 하나만 지나가는 중근을 갖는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1번 한번 볼까요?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어딜까? 여기 전체가 다 0보다 크거나 같죠. y값이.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지만 만약에 등호가 없었어. 이런 식으로 2번처럼 등호가 없어. 그러면 요 점만 따로 빼서 x는 알파가 아닌 거기만 빼고 나머진 다 돼. 모든 실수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프 모양은 변함이 없는데 만약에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작은 범위 있어요? 없어요? 요 부분. 요 부분에 그래프가 없죠. 그래서 그때는 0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으면 해가 없다라고 하지만 등호가 하나 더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작은 범위는 없지만 이 점 x가 알파일 때 그 점 하나는 성립해요 라고 답을 써주시면 돼요. 자, 5번 그래프는 뭐냐면 꼭지점이 알파랑 p를 갖고 있는 그래프예요, 여러분. 어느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 꼭지점이 알파랑 알파 콤마 p야. 근데 이게 0보다 큰 범위 찾아봐. 그러면 그때는 어때요, 여러분? 모든 그래프가 다 0보다 크죠? 그 답을 쓸 때는 모든 실수 이렇게 쓰면 되지만 0보다 작은 범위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그때는 해가 없다라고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리면서 풀어야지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1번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일단 해 놓으시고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죠. 1과 2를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인데 어디야? 0보다 큰 범위 여기랑 여기. 답 쓸 때 뭐라고 쓰면 돼요? 1과 2에는 지금 구멍이 뚫려 있죠? 그럼 x는 1보다 작거나 2보다 크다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근데 2번은 어때요? 똑같은 문제인데 0보다 작은 범위 찾으세요. 그랬어요. 여기죠. 이 주황색 범위. 그래서 답 쓸 때는 1과 2 사이다. 요렇게 써주시면 되죠. 자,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지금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 동그라미 1, 2, 3, 4번 그래프가 다 똑같은 그래프죠. 뭐지? x-1 전체 제곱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선생님이 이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1,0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란 말이에요. 동그라미 1번 한번 볼까요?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찾으세요. 그랬어요. 그럼 뭘까? 전체가 다 되겠죠. 그래서 1번 답은 모든 실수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2번은 어떻게 되지 여러분? 0보다 큰데 등호가 없어. 요 1점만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x는 1이 아닌 모든 실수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3번은 똑같은 그래프인데 어때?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어. 작은 범위 있어요? 없지. 그럼 4번 답을 먼저 쓸게요. 4번 답은 해가 없어요 라고 써주시면 되고 자, 3번 다시 올게요. 0보다 작아. 작은 범위는 없지만 같은 점은 하나 있죠. 어디? x가 뭐일 때? x가 1이다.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헷갈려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 3번 같은 문제에서 많이 헷갈려해요. 왜? 부등식인데 답이 점 하나예요? 그렇죠. 맞아요, 여러분. 0보다 작은 범위는 없지만 0이랑 같은 점, 그 점 하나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그래프 그려서 문제 풀으라는 거 꼭 명심하고 여러분들 범위 잘 계산해서 구하셔야 돼요.